안녕하세요. 6월 12일 수요일입니다. 날씨가 이제 갈수록 좋아지니까 이것저것들이 많이 나는데요. 지금 셀카라서 보시면은 산딸기. 요새는 딸기가 팔기는 하는데 글쎄요, 저는 <laughs> 그냥 사기는 그러고 산딸기로 산딸기주 담아보려고 합니다. 지금 있는 거 조금 캐고 다른 지역 가서 좀 더 캐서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놀러 오세요. 자은도 염전으로 오시면 제가 음주운전까지는 안 되고 딱 목 축일 정도로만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